이번 강의에서는 TELLO 드론의 카메라로 영상과 이미지를 받아오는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TELLO 드론의 카메라를 사용하기에 앞서 먼저 카메라 객체를 선언하여야 합니다. 사용하는 방식은 다음과 같으며 예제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한 것과 같이 드론을 선언합니다. 이렇게 선언한 드론 객체를 가지고 카메라 함수를 이용하여 드론 객체를 입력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카메라 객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또 다른 방식으로는 카메라 함수에 드론 객체와 이런 식으로 FPV 값을 넣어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드론의 카메라 객체를 선언하였으면 실시간 영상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. 이때 사용하는 함수는 preview라고 하며 다음과 같이 preview 함수 안에 카메라 객체를 넣어주면 됩니다. 예제를 보시면은 드론 객체를 선언하고 이 객체를 카메라 함수에 넣어줘서 카메라 객체를 받아오고 이 카메라 객체를 preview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. 이 preview 함수를 쓰게 되면 이 왼쪽 사진과 같이 동영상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. 실시간 동영상 창을 켰으면 이제 이 close preview라는 함수를 이용하여 이 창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. 바로 예제를 보시면은 드론 객체를 선언한 뒤 카메라 함수로 카메라 객체를 선언하고 이 카메라 객체로 preview 함수를 이용하여 영상을 열었다면은 이제 이 close preview 함수를 이용하여 이 영상을 닫을 수 있습니다. 드론 카메라가 찍은 이미지를 또 받아올 수가 있는데 이때의 함수는 snapshot이라고 합니다. 함수 사용법을 보시게 되면은 이 스냅샷 안에 카메라 객체를 넣어주면은 바로 이 프레임 이미지를 얻어올 수 있고 또 이제 아래와 같이 프레임 이미지와 그 해당 시간을 얻어올 수 있습니다. 예제를 보시면은 드론 객체를 선언한 뒤 카메라 객체를 가지고 오고 이제 이 스냅샷을 이용하여 이제 프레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예제를 보면은 이제 이 스냅샷을 이용하여서 이제 프레임이랑 해당 시간을 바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 가져온 이미지를 보기 위해서는 imshow 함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설명드릴 것은 앞서 설명해드린 함수들을 간단히 이용해서 짠 코드들입니다.
먼저 preview 함수를 이용한 코드입니다. 간단히 보시면은 드론 객체를 선언한 뒤 이 카메라 객체를 카메라 함수를 이용하여 받아오고 preview 함수를 이용하여 영상을 켭니다. 이제 이륙을 하고 3초 여유 시간을 둔 뒤 위로 이동하고 바로 착륙을 하고 이제 이 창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드론 카메라에서 이미지 프레임을 받아올 수 있는 스냅샷 함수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드론 객체를 선언하고 카메라 함수에 드론 객체를 넣어 카메라 객체를 선언합니다. Take off 함수를 이용하여 드론을 이륙시킨 뒤 바로 이제 드론 카메라가 보고 있는 화면을 캡처합니다. for문을 이용하여 이제 이 90도 회전시키고 카메라를 캡처하는 것을 두 번 반복합니다.